예, 반갑습니다. BJ 가르마고요. 유튜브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들어와. 예, 오늘 메뉴는요, 삼겹살 듬뿍 김치찌개에다가 무생채 오이무침만 넣어서 비빔밥, 참기름 넣었고요. 잘 먹겠습니다. 비벼서 비빈다 먹어야지. 예? 카메라, 예, 이거는 말 그대로 무생채랑 참기름만, 아니 뭐야, 오이무침만 넣었어요. 야, 우리 지영가리마님 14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 그리고 참기름 넣었고요. 참기름. 무생채는 저희 어머니가 만든 겁니다. 저희 어머니가. 계란 안 넣었어요. 근데 계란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아서 계란을. 잘 먹겠습니다. 뭐야. 바바리. 우리 쩡이, 쩡아, 쩡, 예, 팬 감사합니다. 혀가 짧아서 크게 한 입 먹어달라고 누가? 그래서 그러면 첫 입은 이렇게 크게 해서. 이렇게, 아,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? 이 집이 비빔밥 잘하네. 이 집이 비빔밥 잘해. 삼겹살과 이렇게 김치. 운동은 따로 안 합니다, 형님들. 예? 이게 제가 만든 건데요. 어우, 두부 안 넣었어요. 왜냐하면 분명히 또 내가 두부 넣으면은 뭐 두부 한 입에 먹어주세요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일부러 안 넣었어요. 잘했지? 일부러 안 넣었어.
맛있다. 국물. 슬기님 평가 감사합니다. 미역줄기 왜 극혐이야? 되게 맛있는데. 미역줄기 그것 때문에 싫어하시는 거죠? 미끌미끌거리는 거. 되게 맛있어. 되게 고소한데 미역줄기. 식감도 좋고. 김치찌개는 삼겹살이지. 그냥 비 와요 지금. 예, 제가 만든 겁니다. 김치찌개. 정말 되게 많아요. 자를 때 크게 크게 <clears throat> 크게 크게 잘라서 그래요. 예, 저 대전 토박이고요. 시계는 티쏘 PRS 200이고요. 좌우동 안 설어요. 눈 좋으면서 왜 안경 쓰세요? 아, 메이크업. 여성분들 분칠하시지. 면봉 그거 불로 이렇게 뭐지? 뽀슬려갖고 이거 하잖아요. 이거 눈썹 세우고. 전 이걸로 퉁. 이걸로 끝. 메이크업. 남캠 비비크림. 이걸로 끝. 메이크업. 더워.
메이크업. 기가 막히네, 아주 그냥. 내가 한 거지만 기가 막히네. 저 35살이요. 당연히 신김치로 하죠. 당연히 신김치로 하죠, 당연히. 예, 저 원래 뜨거운 거 좋아해요. 그래서 저 국밥 되게 좋아하거든요. 원래 실제로도 국밥, 순대국밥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. 옆집 형 같다고? 그러니까 동네에 한 명 있을 법한 좀 살짝 모질한 형 있잖아. 그런 느낌? 저 오른손잡이요. 르마 눈 좀 뜨고 먹어라. 혈액형 O형이요. 웃는 걸 본 적이 없네. 난 운전병이요. 근데 요새 웃을 일이 없어. 웃을 일이. <laughs> 이거 봐봐. 웃는 거 무서워? 미안해. 오른손잡이. 아, 기분 그냥 그래요. 김치찌개 맛있게 끓이는 법 말했잖아요. 김치가 맛있으면 돼. 김치가. 아, 밀랑꾼님 그래요? 죄송합니다. 르마 시청 많이 줄었네. 1000짜리 몇 명인데? 700명 있으면 많이 있는 거 아니야? 이 시간에. 700명 넘게 있는데 이 시간에 김치찌개에다 그냥 이거 먹는데? 700명이 많은 거지? 난 되게 감사한 부분인데? 뭔 소리 하는 거야, 이 사람아, 지금. 이 메뉴 700명이면은 선빵 친 거지, 형님.
우리 하나의 교수님 5개 감사합니다. 어제 야방 안 갔어, 누나. 너 안, 야방 안 갔어. 결혼 안 했어요. 500개 반화 5개 500. 오, 그거야. 후라이 안 나. 응. 술은 먹었는데 집에서 먹었어. 우리 이글스님 10개 감사합니다. 오케이! 우리 오게이가 592개, 오게이풍, 오게이! 아, 우리 오게이. 감사합니다. 기다려. 제가 그게 592가 본인 시그니처래요. 본인 시그니처. 592, 592 <clears throat> 오게이. 오케이. 귀여워. 우리 이글스님 15점 감사합니다. 호로록. 아니, 유튜브 뭐 메뉴가 많이 겹친다고 하는데, 그거 인정. 근데 본인이 제일 먹고 싶은 거 먹어야 좀 보는 사람도 편하지 않을까요? 우리 이글스님 20점 감사합니다. 역시 야구는 하나지. 창희님 어서 오시고. 이거 신경 쓰이지? 왜냐면 가끔씩 강박증 있는 분들 있더라고요. 강박증인가 뭔가 신경 쓰이지. 방금 묻은 거거든? 안 뗄 거예요. 안 뗄 거야. 배고플 때 먹을 거야. 안 떼, 안 떼. 배고플 때 먹을게요. 되게 신경 쓰이죠? 안 뗄 겁니다, 이거. 사치님 한 개 감사합니다. 신경 쓰이죠? 안 뗄 거, 안 뗄 거. 안 떼.
내가 신경 쓰였어. 형님 잘 먹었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 알라 뿅뿅뿅 두루가 잘 먹었습니다.